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번에 추가의 추가 업데이트의 찐 주인공, 어떻게 보면은 정말 파멸적이고 피브이피를 완전 쓸어담고 있는 최강의 원펀맨 아담 워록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담 워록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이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 피브이피에선 지금도 짐그레이 뺨따구를 후려치고 있는 그런 아담 워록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담 워록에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쓰리 유니폼에다가 tier 포로 리뷰해볼까 합니다. 오늘 리뷰를 도와주신 팀 저스티스 소속의 티엠 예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리뷰는 따로 파견 임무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 게 좀 많기 때문에 피브이피에 대한 요청들이 워낙 많아서 오늘은 피브이피 내용을 섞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파견 임무는 그저 그런 걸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담 워록의 레전드 월드 보스, 그리고 피브이피, 그리고 거대 보스 raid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팀 예아님의 아담 워록 tier 포 스펙이에요. 일단 에너지 공격 십일만. Holy shit. 거기에다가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주셨고, 에너지 공격력 이거 리더 없는 상태입니다. 굉장하죠. 거기에다 영웅 장비도 wow! 프로축 미쳤다리. 거기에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와 헐크임 세트 효과 십이 단계 적용 중이고요. artifact 오! 콩처리 이십 강. 세상에. 거기에다가 특수 장비는 강력한 격동의 씨티피를 줬습니다. 원래는 찬란한 권능을 끼고 계셨다가 요번에 리뷰를 위해 특별하게 교체를 해주셨습니다. 그 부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입니다. 이번 tier 포 스킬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tier 포 스킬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커 스킬 사용 시 모든 일반 공격력 플러스 구십 퍼센트 증가, 반사 효과로 받는 피해량 백 퍼센트 감소, 적용효과 모든 피해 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브이피 능력 그리고 피브이이 능력 전부 다 갖고 있는 하이브리드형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공도 올라가면서 반사 효과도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뭐 반사 데미지에 잡히는 뭐 피브이피의 그런 부분도 솔직히 조금 어, 개선을 했다. 피브이피에서는 조금 더 활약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공이 증가하면 피브이피도 굉장히 효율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한번 널 레전드 모드 레전드 삼십사 단계 아담 tier 포 갖다가 널 한번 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이번엔 리더 없이 로켓 라쿤만 데리고 왔는데 과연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지 간격 뽕 좀 받아보도록 합시다. What? Holy shit, 이게 와! 이게 간격의 파워인가? 이게 말이 됩니까? 어?
대갑 이제 터졌고, 자, 이제 반격기 한번 터져주면서 어, 너무 강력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강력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티어 포를 굳이 써야 될까요? 티어 포랑 티어 쓰리는 조금 아껴두도록 합시다. 이 페이지 때 쓰도록 할게요. 일단 삼 연계만으로도 그냥 다음 페이지가 넘어가 정말 강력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조금 더 높은 단계를 가고 싶긴 한데 어디에 쓸지 잘 몰라갖고 널은 삼십사 단계로만 해보도록 할게요. 요번에는 티어 포까지 그리고 티어 쓰리까지 전부 다 써서 대갑을 맞춰준다면 오 번은 너무 빨리 캔슬하긴 했지만, 와우, 어, 침이 흘렀어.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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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한데요? 어, 이거 삼십사 단계로만 보기엔 너무 힘든데 팔십 레벨을 삼십사 단계로 제가 한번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요. 세상에, 와, 이건 너무 강력합니다. 이거는 널로는 판단이 안 돼요. 기존에 팔십 레벨 리뷰할 때 삼십사 단계를 제가 역전으로 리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냥 찢어버리는 모습. 그래서 이건 좀 뭔가, 어, 비교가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레전드 월드 보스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이번에는 팀을 좀 제대로 꾸려서 스타로드랑 에보니모를 데리고 왔습니다. 거기에다가 고르 육십사 단계, 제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고르 육십사 단계를 스트라이커 없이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나 셀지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와우, 오, 강력합니다. 한 방 한 방 확실히 데미지가 꽂히는 느낌이 드는데, 아, 삼 번이 안 들어갔고, 어, 좋아요. 이 정도 강력함은 있어야 티어 포랑 티어 쓰리를 좀 박아볼 만한 그런 느낌이 들죠. 아, 요번에 좀 살짝 삑사리가 났는데 계속 스킬이 계속 삐상, 삑사리가 나네요. 고르가 확실히 어렵긴 한데 이 부분이 이 육십 단계에서부터 육십사 단계까지가 아담 워록이 쓸 수 있는, 아담 워록이 돌아줘야 되는 그런 phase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고르를 잡을 수 있는 가장 편한 거는 현재로서는 아담 워록이 아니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확실히 강력한 거는 많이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다른 캐릭터들이었으면 제가 육십 단계? 어, 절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아담 워록이 있으니까 이게 가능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어, 좋습니다. 요번에 한번 제대로 한번 받고 싶은데 가봅시다. 강격은 다른 데 터졌고, 이번에 강력한 격동 자체가 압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좀 더 피브이피에 활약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제가 <laughs> 고르를 많이 상대를 안 하다 보니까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 오, 그래도 확실히 데미, 데미지는 기깔나게 뽑아주는 느낌? 좋아요. 일단 일 페이지 넘긴 모습. 제가 좀 육십 단계를 안 와봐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어렵긴 합니다. 아직 손에 안 익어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긴 한데요. 자, 가봅시다. 티어 포에 티어 쓰리까지 완벽하게 대각까지 맞춘다면 대갑이 살짝 어긋났나요?
야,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느끼는 건데 확실히 고르가 다른 캐릭터들보다 난이도가 높다. 레전드 월드보스에서는 급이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야, 자, 딜은 뭐 이게 육십사 단계고 스트라이커가 없으니까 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기존 같으면 스트라이커 데리고 왔었어야 되는데 혹시나 해갖고 그냥 스트라이커를 빼고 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찬 딜? 지금 거의 뭐 대갑을 안 맞추면서 하고 있는데, 원래라면은 원래 스트라이커를 데리고 왔다면은 그냥 이 페이지 지금 넘어갔을 것 같거든요. 그냥 넘어가기 전에 끝을 내면 좋겠는데 요거 남겨놓고 들어가나? 오케이, 좋아요. 이 페이지 끝났습니다. 스트라이커 없이 거의 뭐 이 분 남겨놓고 마지막 페이지까지 왔어요. 이것만으로도 봤을 때 굉장히 효율성 있는 피브이이 능력치는 갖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아담 워록이 피브이이, 피브이피, 하이브리드형 이렇게 말해도 무관하다고 생각해요. 진그레이만큼의 효율성을 보여주는데, 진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이에 좀 치중이 되어 있었던 모습이다. 좀 압도적인 피브이이도 있지만 피브이피도 강력했다 라고 하면은 아담 워록 또한 그 정도는 갖고 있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진그레이를 이길 만한 캐릭터가 잘 없는데 이걸 이제 아담 워록이 채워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제가 좀 더 숙련도가 있고 스트라이커를 갖고 왔으면 이거보다 조금 더 예, 조금 더 빠르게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을 건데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 예, 그 부분 좀 너그럽게 인정해 주시고, 이 정도면 충분히 효율적인 캐릭터, 그리고 피브이이에서는 아담 워록이 월드보스 레이드에서는 확실히 아담 워록이 주자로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숙련도가 조금 많이 아쉽네. 자, 한번 타임라인 배틀 아담 워록 티어 사 강력한 격동을 들고 과연 타임라인 배틀에서 얼마나 효율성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상대는 진그레이 티어 사, 과연 어떨지. 어? 시작과 동시에 아담이 쓰러졌는데, 어, 파워게이지 한방? 나오자마자 파워게이지 빡 꽂자마자 바로 죽고, 바로 파워게이지를, 오! 진그레이 컷. 다음은 스파 티어 사, 느그스파도 바로 이 번 컷. 다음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 티어 쓰리 아담 바로 죽고. 정말 강력하지 않습니까? 강력한 격동이라서 권능보단 조금, 예, 조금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모습이지만 한 방에 죽인다는 메리트가 굉장히 강력해 보이네요. 뭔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자, 다음은 진그레이 티어 사, 과연 어떨지. 아, 한 방 꽂히니까 진그레이 이 번 꽂히니까 지는데 바로 파워게이저 이 번만 꽂으면 내가 이긴다고. 다시 한번, 한 번 남았다. 다시 한번 파워게이저. 아, 파워게이저 아니야. 사 번에 끝났고 파워게이저. 와! 파워게이저를, 오, 하지만 오 번 파워게이저가 끝나자마자 바로 타노스 컷.
야, 이거는 진짜 아담 워록이 너무 원펀맨이 아니라 진정한 원펀맨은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번이 꽂히면 바로 이긴다. 이 번을 무시하면 오 번으로 끝장낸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강력한 격동도 괜찮고 찬란한 권능도 좁았지만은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담 티어 포. 자, 한번 아담 티어 포 갔다가 강력한 권능으로 피브이피 timeline battle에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상대는 고르 티어 쓰리. 과연 얼마나 효율성이 있을지. 자, 드디어 이 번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파워 게이저 쓰자마자 바로 고르 다운. 다음 한 번 더 남았다. 이 번만 딱 되면 반격이 터지면서 그냥 바로 파워 게이저 빵! 그 너무나도 강력한 이 번만 쓰면 바로 강력한. 다음은 타노스 타, 티어 포. 어! 설명도 하기 전에 끝났어요. 그 다음은 서로. 오, 역시 파워 게이저 먼저 꽂는 쪽이 이긴다. 요번에도 파워 게이저 한번 상대편에게 빵 꽂으면 끝. 너무 강력합니다. 지금 현재 끼고 있는 게 찬란한 권능인데 찬란한 권능으로도 엄청난 효율을 뽑아주고 있는 아담 워록입니다. 과연 그런데 찬란한 권능이라서 좀 더 계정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찬란한 권능이어서 정말 좋은 건지 아니면은 뭐 강력한 격동이 더 좋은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긴 하지만 무얼 끼워줘도 피브이피에서 효율성이 엄청나게 발휘되는 아담 워록 티어 포를 볼 수 있었네요. 아니 근데 진짜 파워 게이지 한 방에 다 죽는 거야? 자, 오늘은 새로운 티어 포 유니폼과 함께 다시 돌아온 아담 워록 티어 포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진그레이가 나왔을 때 진짜 진그레이 메타 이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진그레이 보여줬을 것 같은데 요번에는 그 진그레이 뺨따구로 후려치다 못해 아주 그냥 대가리를 꽂아버리는 정말 파워풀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담 워록인 것 같습니다. 진그레이만큼의 피브이이 능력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아쉽고 진그레이가 조금 더 피브이에서 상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강력하게 피브이피로 나온 아담 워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담 워록 없은 분은 얼마나 서러울까 이 정도 생각할 정도로 피브이피 메타를 지금 좀먹고 있는 아담 워록이기 때문에 요번에 아담 워록을 키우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가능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아담 워록 키우셔서 조금 더 꿀을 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니 근데 파워게이지 한 방에 다 죽이는 건 에바잖아.